애들 제품이 유독 가격이 비싼 거 아세요? 나 이만큼 당당해. 나 이런 브랜드야. 용량이 같은데 아이들 게 훨씬 비싸. 2배, 3배는 비싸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사르나이에요. 오늘은 두 아이의 엄마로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아이를 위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해요. 요즘 어른 화장품들 보면 비건 뷰티, 클린 뷰티 제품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왜 아이들은 이런 제품이 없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있더라고요. 바로 타가의 제품들인데요. 사용하면서 너무 마음에 들고 브랜드 신념까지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착하게 된 타가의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하면서 타가라는 브랜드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타가의 제품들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100% 비건 레시피로 제작된 clean and 비건 유아 화장품 브랜드예요. 영국 비건 소사이어티 인증은 물론이고 한국 비건 인증원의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서 더없이 신뢰가 가더라고요. 성분도 EWG 그린 1, 2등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이들의 피부에 닿는 제품인 만큼 아이들이 쓰는 제품은 보다 더 성분에 대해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는데요. 비건에다 성분도 괜찮고 안 써볼 수가 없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모든 제품들이 화해 유해 성분 프리, 독일 더마테스트에서는 최고 등급인 excellent 등급을 받았고요. Allergen free의 천연향으로 전문 조향사가 조향한 타가만의 시그니처 향인데요. 이 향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진하지도 않으면서 은은한데 아이들한테 자극이 되지 않지만 부드러운 향이었거든요. FSC 인증 용기 패키지는 소이잉크 인쇄 등으로 친환경 가치까지 실현하고 있고요. 자연순환 제품이다 보니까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외에도 칭찬할 것들이 정말 줄줄이 촤르르 칭찬 그 자체의 브랜드가 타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타가의 bath and 샴푸를 그리고 아토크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아이들은 매일매일 샤워를 하기도 하지만 저희 둘째 같은 경우는 아직 기저귀를 차고 있기 때문에 응가를 하고 나면 또 씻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되게 소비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바디 제품인데요. 바디랑 샴푸를 분리해서 쓰는 것도 여간 귀찮기도 하고 저는 통일된 올인원 제품을 선호하기도 하는데요. 타가의 bath and 샴푸는 저의 그런 니즈를 충족해주는 제품이었어요. 자연유래 성분이 93% 이상, 정제수 대신 쌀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인데요. 이게 바디와 샴푸를 겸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눈에 들어갔을 때 자극이 되면 안 되잖아요. 첫째 같은 경우는 5살이기 때문에 눈이 따가워요, 가려워요, 아파요 라는 표현을 하지만 둘째는 아직 이제 돌 막 지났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할 수 없는 계열이라서 보다 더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는데요. 눈에 들어가도 자극이 덜 되고 따가워하는 느낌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둘째는 머리를 감는 걸 정말 싫어해서 샴푸캡도 하기 싫어해서 강제로 고개를 뒤로 젖히고 머리를 감기는데요. 이렇게 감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숙이면서 비눗물이, 머리에 있는 샴푸물이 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눈에 자극이 될 수 있는데 따가워하는 기색 전혀 없고 힘들어하는 기색 전혀 없어서 정말 안심하면서 타가의 바스앤 샴푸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ISCC PIEU 인증을 획득한 메탈 프리 펌프라서 펌프 내부에 메탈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100% 재활용이 가능하고요. 수분내 기능을 접목한 라벨은 분리수거 시에도 떼어내기 쉽고 역시나 100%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단순하게 아이에게 좋은 성분만 좋은 게 아니라 용기 자체도 친환경 가치를 실현하는 그 마음 너무 대단하지 않나 싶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토크림인데요. 아이들은 피부가 진짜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환절기가 되면 금방 건조한 게 피부로 느껴져요. 그래서 보습을 잘 채워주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는데요. 아토크림 역시 자연유래 성분이 95.5% 이상 함유되어 있고 정제수 대신 쌀 추출물이 함유된 제품이에요. 리사이클 재생 플라스틱 PCR 소재를 30% 사용한 재활용 플라스틱 튜브 용기에 단일 소재 PP캡으로 역시나 100% 재활용이 가능하고요. 진짜 제가 지금 계속 칭찬만 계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아요? 이 정도면? 보습감도 중요하지만 피부 자극이 적은 것 또한 매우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피부와 가장 유사한 구조인 리퀴드 크리스탈 액정 유화를 형성해서 피부 자극성이 낮으면서도 밀착력과 수분 보존 능력이 우수해서 오랫동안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실제로 사용하면서 되게 부드럽게 발려지고 아이들 피부에 착착 밀착되는 게 느껴지고 보습이 착 잘 챙겨지니까 이게 깔끔하게 흡수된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걸 바르고 나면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즉각적인 부드러움이 아니라 진짜 이 부드러움이 오랫동안 지속되더라고요. 확실히 제가 아이들 피부를 이렇게 만졌을 때 까끌거리거나 건조한 느낌이 없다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런 타가가 정말 대단하다고 싶은 게 제품력도 제품력이지만 업계 최초로 전성분을 홈페이지에 소수점까지 공개를 했는데요. 사실 아이들 제품을 고르다 보면 어떤 성분이 많이 들어갔는지 그냥 순서대로 촤촤촤 나열만 해놓은 그런 게 전부거든요. 근데 타가는 나 이만큼 당당해. 나 이런 브랜드야 하는 그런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애들 제품이 유독 가격이 비싼 거 아세요? 똑같이 어른 화장품이랑 아이 화장품이랑 용량이 같은데 아이들 게 훨씬 비싸. 2배, 3배는 비싸요. 진짜로. 그런데 애가 2명이 되니까 더블로 돈이 나가잖아요. 애들은 매일매일 이걸 쓰는데 타가는 가격대도 합리적이어서 퍽퍽 써도 큰 부담이 없이 잘 쓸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괜찮은 타가가 아직도, 아직도 구매가 망설여지신다면 제가 소개해드린 걸로 먼저 타가를 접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타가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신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아이디 한 번당 1회 한정 무료 체험이 가능해요. 이 무료 체험으로 타가 제품을 쓰고 나면 안 쓸 수가 없어요, 진짜. 첫 구매 1,000원 혜택 등의 많은 프로모션이 타가 공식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타가 홈페이지 가보셔도 아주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지금 타가 제품을 주변 아기 엄마들한테 많이 많이 홍보하고 있거든요. 꼭 써보셔서 광명 찾으시고 아기 제품들 정착하셨으면 좋겠어요. 가격도 괜찮고 성분도 괜찮고 브랜드의 신념이나 가치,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타가. 클린앤비건 유아 화장품 타가와 우리 아이들 피부를 안전하고 또 촉촉하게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